엔비디아가 하루 만에 7% 넘게 폭등했습니다. 젠슨황 CEO가 CNBC에 직접 등판해 AI 거품론을 완전히 잠재웠거든요. 기사 내용을 싹 정리해드릴게요. 지금 전 세계가 AI 인프라에 매년 6,600억 달러, 우리 돈 약 900조 원을 쏟아붓고 있습니다. 다들 너무 과하다고 할 때 젠슨황은 이렇게 말했어요. 이건 지극히 경제적이고 지속 가능하다고요. 이 거대한 빌드업, 반짝 유행이 아닙니다. 젠슨황은 앞으로 최소 7, 8년은 더 지속될 것이라고 못 박았습니다. 이제 막 산업화의 초입에 들어섰다는 뜻이죠. 수요가 어느 정도 될까요? 6년 전 모델인 A110조차 지금 시장에서는 없어서 못 빌립니다. 전 세계 컴퓨팅 파워가 그만큼 절실하다는 증거죠. 핵심은 수익성이에요. 젠슨황에 따르면 연산 능력을 2배 늘리면 기업들의 매출은 4배로 뛸 수 있습니다. 오픈 AI나 앤스로픽 같은 기업들이 이미 수익 모델로 증명하고 있죠. 이건 단순한 투자가 아니라 소프트웨어의 산업화입니다. 돈을 쓰는 만큼 더 큰 돈을 버는 구조가 완성됐으니 빅테크들이 투자를 멈출 리가 없겠죠. 결국 수익이 나는 투자는 거품이 아니라는 논리, 7% 폭등은 그 신뢰의 결과물이었습니다. 여러분은 젠슨황의 8년 낙관론 믿으시나요?